자, 3차전. 아, 돼지농구. 아, 저 돼지농구 요즘 안 통해요.
돼지놈.
아, 신발 닦았어요. 아, 한 발씩. 디테일한데요? 이거 다 들어가죠? 아!
보인다.
성재 화났어요? 아.
그러니까 아예 시간 많아.
1대0. 문성재에겐 2초밖에 안 남았거든. 아! 블락! 아니, 수비 잘해줬다니까? 바로 쏘지. 에이, 바로 쏘지. 원투하고. 아. 오? 이거 다 들어가는데? 와! 문성재 필살기!
진짜 다 들어가.
다 들어가지. <clears throat> 그리고 제 슛 템포가 빨라가지고 저 야비 나왔어요. 야비 좋아. 근데 아니 근데 그 너 드리블 치다가 이제 딱 올라가는 게 제일 잘하네. 그게 제일 위협적인 거.
슛이 미쳐.
아, 방심하다 먹혔어. 몇 대 몇이지?
2대2. 야, 3점만 야, 2점.
2대2인가? 왜 안 막아?
무슨 잡지마. 잡지마, 잡지마, 잡지마.
오! 오! 아니, 돼지농구에 돼지농구로 지금 맞불을. 와! 아!
개잘해.
아, 문성재 지능이 상승하고 있어.
3점 안 막아?
안 막아? 그래 좀 견제해.
쉬다가.
공격 제한 시간. 아, 돼지농구 하나요?
와, 피지컬이 진짜.
돼지농구가 무엇인지 보여주겠다.
진짜 센가 봐.
3대2.
아, 저 돼지농구. 아!
좀 부러졌어. 주현아 나갈 것 같아.
아, 우리 가겠다 이제.
이거 다 들어가죠? 와.
선생님 33이에요?
와.
3 3 3 2 3 3.
3-3이야. <laughs> 왜 이렇게 잘해?
33.
와, 너무 잘하는데.
와,
화이팅.
아, 저 친구.
둘 다 쉰다.
확대, 확대, 이제 확대.
성재 화난다.
파울, 파울. 너 자꾸 손을 밀면 안 돼. 다 파울이야.
버틴 건데 이거.
뭐 버텨, 씨.
진짜 버틴 건데.
아니야, 파울이야. 나중에 영상 봐봐. 다 민 거야.
앞으로 안 밀. 오!
아.
아,
야, 왜 이렇게 둘 다 급해?
아, 성격이 왜 이렇게 급하냐, 쟤. 어?
아, 블락!
갔어, 갔어, 갔어.
아!
아, 에어 볼, 에어제인.
block했어.
아, 블락. 오케이.
저 에어 아니고 block이네요.
어.
<laughs> Block이다, block.
차라리 에어라 하지 너.
그러니까 block만 4번을 당했어.
아니, 아니, 너 왜 자꾸 이렇게 그냥 원투 밟고 바로 떠.
알지. 하지만 전
임재인 어차피 저거 안 속아.
템포가 이상하다.
정경차 색깔.
설마.
아, 요행을 바라는 임재인.
템포 빠르다, 템포 빠르다.
너 파울.
아니 진짜 못하는다.
버틴 거 아니야. 그거 파울이야.
가만히 있었어요 저.
아니야, 아니야. 봐봐, 영상 봐봐. 내가 다 보여줄게. 그렇게 막으면 농구 아무도 못 막아. 다 수비 안 돼.
오.
진짜 파울이야, 근데.
전 지금 밀어도 파울이고 버텨도 파울이죠.
아, 민 거라니까? 버틴 게 아니라니까?
지인이 왜 이렇게 화났어?
이겼어.
왜 저래? 지났어. 결국에 지났어.
넣는다.
아, 지루해지기 시작했어요.
다리가 너무 3점 내기 했어요.
아, 너 많이 했어. 아까 형들한테.
그러니까 3점이한테 지났었어. 아, 창피해.
와, 진짜.
나 진짜 두 군데가 나왔는데 어떡해?
에이, 다시. 그건.
아니 다 지가 놓친 건데.
아, 잘 줘야지.
아니 여기다 이게
파울.
운동선수 같아. 이게 트레이닝.
귀가 안 풀려. 아이, 너 너무 세게 하지 마. 지금 많이 아파.
오, 좋다. 아니, 지금 세게 해야 돼.
지났어?
너무 재미가 없네.
아니 저 두 군데가 연달아 지났어요.
아니 발이 저리 간 거 아니야? 여기 아파.
여기랑 여기.
언제 끝나냐?
일단 내려볼게.
와! 4대3.
아직도?
몸 잘 썼네.
3이야 4 3. 끝났다.
와!
어?
아!
이건 어쩔 수 없다.